저는 그 전도서 11장 말씀 좋아하는데요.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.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. 그리고 또 이어서 일곱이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. 그리고 나서도 후반부에 가면 6절에는 이것이 잘 되는지 저것이 잘 되는지 혹은 둘이 다 잘 됐는지 알지 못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. 살아보니까 제가 이렇게 뭐 나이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만 물 위에 누군가 떡을 던져 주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들이 제게 던져준 떡으로 제가 살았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걸 갚으려니까 방법이 없어요. 이미 다 하늘나라 가신 분도 많고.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할 일은 또 던지는 거죠. 결과는 모르죠. 누가 이 혜택을 입을지. 저도 예기치 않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왔고, 누군가 지금은 잘 보이지 않겠지만 내가 던진 떡으로 누군가 먹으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그런 종말론적인 소망을 가지고 살면 되지 않을까. 그러면 좀 조급증이 좀 사라지지 않을까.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.